공항에서 쓸 편지. 문정희. 여보, 1년만 나를 찾지 말아주세요. 나 지금 결혼안식년 휴가 떠나요. 그날 우리 둘이 나란히 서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하겠다고 혼인서약을 한 후 여기까지 용케 잘 왔어요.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고, 아니 오아시스가 사막을 가졌던가요. 아무튼 우리는 그 안에다 잔뿌리를 내리고 가지들도 제법 무성하게 키웠어요. 하지만 1년만 나를 찾지 말아주세요. 병사에게도 휴가가 있고 노동자에게도 휴식이 있잖아요. 조용한 학자들조차도 재충전을 위해 안식년을 떠나듯이 이제 내가 나에게 안식년을 줍니다. 여보, 1년만 나를 찾지 말아주세요. 내가 나를 찾아가지고 올 테니까요.